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6월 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30장 37절에서 43절입니다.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를 벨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나에게 있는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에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시편 46편 10절에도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나는 연약하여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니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그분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내가 무엇을 보탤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 모든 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우리의 능력의 범위를 넘어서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신 일들은 마땅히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라반과 품삯을 정하고 난 후에 자기 몫이 될 아롱지고 점이 있고 검은 짐승들을 더 잘 돌보고 어떻게 해서든지 튼튼하고 건강한 양과 염소가 아롱지고 색이 있는 새끼를 낳을 수 있도록 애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새끼를 뵌 양이나 염소가 어떤 새끼를 낳느냐는 하나님께 달려있지만 자기가 돌보는 양과 염소가 최대한 자기 몫이 되도록 노력하는 일은 당연한 일입니다. 만일 야곱이 자기 품삯을 정해놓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를 바라면서 자기 짐승을 돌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다면 그것은 게으르고 어리석은 모습일 뿐입니다. 야곱은 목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양이나 염소가 건강하며 튼튼하게 자랄 수 있는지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아는 대로 최선을 다해 양들을 돌보고 또한 그가 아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 몫의 새끼들이 태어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아롱진 양과 염소를 얻기 위해 야곱이 한 방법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야곱이 오랫동안 목축을 하면서 얻은 지혜일 것입니다. 야곱은 그가 알고 있는 지혜를 동원해서 자기 몫을 최대한 얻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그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 결과로 야곱의 짐승은 떼를 이루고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일에 충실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게으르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미워하십니다. 잠언 27장 23절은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12장 11절에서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일에 부지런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복을 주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모든 일이 다 잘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뜻과 맞는지 늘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일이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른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면 그 일의 전문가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그러면 나는 결과를 확신할 수 없어도 전문가가 제시하는 방법을 따릅니다. 그러면서 선생님만 믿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그 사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맞든지 맞지 않든지 그대로 따르는 것이 의지하는 것입니다.
만일 야곱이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면서 자기 양떼를 많게 하기 위해 도둑질을 하거나 다른 사람의 양을 속여 빼앗는다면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자기의 지혜대로 최선을 다하는 것에는 복을 주셨지만 만일 그가 악을 행한다면 그와 함께 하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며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내가 나의 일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 두 가지를 적어 보십시오. 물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는 것은 기본이겠지요. 첫째, 저는 제 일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 계획표를 작성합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을 꼼꼼하게 계획하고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 얼마나 시간을 내야 하는지, 그리고 한 가지도 빠뜨리지 않고 계획표를 작성하고 제게 주어진 시간을 배정합니다. 그리고 계획대로 진행되는지 살펴보면서 또한 상황에 맞게 계속 계획표와 시간표를 수정합니다. 그렇게 하면 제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 사람들에게 묻고 도움을 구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일은 제가 알아서 하지만 알지 못하고 또한 도움이 필요할 때는 누구에게나 도움을 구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사람은 누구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묻고 도움을 구합니다. 그렇게 하면 부담도 줄이고 또 함께 일을 할 수 있어서 즐겁고 성취감도 큽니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여러 사람과 동역을 이루어 나가면 일이 재미있고 힘도 덜 듭니다. 이렇게 즐겁게 일을 할 때 어렵고 힘든 일이라도 감당할 수 있으며 그렇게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김으로 하나님께서 그 일에 함께 하시며 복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